버스 시간을 맞춘 줄 알았는데 하, 하, 하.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결국 또 걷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내가 왜 놓쳤는지에 대해서 생각하려고 했지만 어차피 놓쳤기 때문에, 아, 놓친 게 아니지. 왜 착각을 했는지 다시 고민을 해보려 했지만 어차피 놓쳤으니까 그냥 걸어가는 게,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같더라고요. 짠! 여기가 항파두리입니다. 너무 예쁘다. <laughs> 지금 시간대를 좀 잘 맞췄는지 맞, 어쨌든 지금 사람이 없어요. 다행히도. 되게 낮아요. 음, 굉장히 낮습니다. 예쁘다. 사실 밥을 먼저, <laughs> 사실 밥을 먼저 먹으려고 했었는데 스쿠터 알려주는 선생님께서 이제 항파두리를 찍고 가세요! 이래가지고 <laughs> 직진밖에 할 줄 몰라서 그냥 <laughs> 직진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포크를 두 개나.
참 오랜 시간이 걸렸죠.
대박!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아 고민했죠.
야? 왕!
용기가 필요해.
새별 오름입니다. 물론 아직 도착하진 않았지만 달리다가 오름이 보이니까 너무 행복해.
이런 나를 잘 알잖아. 난 많은 편지를 쓰고 또 지웠네요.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맘인걸요. 결국은 그대여 날 안아줘요. 사랑해요. 까만 밤하늘 위에 밝게 빛나는 별이 당신을 닮았어요.
와,
그댄 알고 있나요?
지금 새별 오름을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꿈꾸듯 그대의 품에 안겨서 약속해요.
아니 근데 진짜 미쳤다. 진짜 가팔라요. 아, 앞으로 이만큼 더 올라가야 돼.
우리 참 오랜 시간이 흘렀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어.
눈을 보면 오늘은 말할 거예요.
너무 힘들지만 또 올라가는 맛이 있지.
그대에게 다시 내게 돌아와 손 잡아줘요.
<laughs> 아니야,
사랑해요. 까만 밤하늘 위에 밝게 빛나는 별이 당신을 닮았어요. 그댄 알고 있나요? 꿈꾸듯 그대의 품에 안겨서 약속해요. 우리 하나 둘 셋 눈을 뜨면 그대 있을까? 향기 처럼 스며와줘요. 다시 내 곁을 떠나지 않겠다 약속해요. Promise you, need you. 사랑해요. 까만 밤하늘 위에 밝게 빛나는 별이 당신을 닮았어요. 그댄 알고 있나요? 꿈꾸듯 그대의 품에 안겨서 약속해요. 우리 함께해요. 온 세상이 까맣게 그을려도 난 그댈 생각하며 버티고 버틸게요. 나와 같길 바래요. 따스한 분홍빛 햇살 아래서 약속해요. 우리
짠! 지금 제주도는 엄청 바람이 붑니다. 나름대로 힘을 줘서 예쁘게 세팅을 했는데 저 바람을 맞으면 다 말짱 도루묵이 되겠지. 음. 그리고 이 방에서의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 하루였습니다. 아쉽. 그러면 이따가 봅시다. 안녕.
Even if I meet the little mermaid, I keep swimming, I keep swimming. Even if I meet a raging wild wave, I never stop swimming to you. I'm swimming all day.
기적처럼 다가온 네 덕에 잃고 싶지 않은 것이 생겼어. 영원까진 바라진 않지만 아, 숨쉬는 동안은 함께이고 싶어. 어, 네가 있어야 비로소 난 완벽해져. 내 것 같은 마음이라서 바람이 불면 안아주고 싶어져. 독한 세상도 꿈결처럼 달콤해져. 불꽃처럼 흩어지고 조금 잡은 손 놓지 말아줘. 데려가 줄래 내 옆이면 어디든 괜찮아. 손잡아줄게 나 하나쯤은 믿어도 괜찮아. Baby 손만 뻗으면 네가 닿는 그곳이 내겐 천국보다 황홀해. 너는 나의 paradise. 너는 나의 paradise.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빛나게 해준 너, 매일 떨구던 고개를 일으켜주던 너, 외로움이 둘러싼 어두운 밤 하늘의 밝은 달처럼 내게 뻗어 밝혀주는 아주 작고 여린 손, 그곳이 어디든 간에 나의 paradise. 네가 내게 준 것보다 배배로 다 네가 남긴 발자국 내가 밟아 따라갈게. 우리 보고 휘날리던 날 했던 promise you.
네가 있어야 비로소 난 완벽해져. 내 것 같은 마음이라서 바람이 불면 안아주고 싶어져.
샤인한나의 제주도 여행 마칩니다. 하나, 둘, 셋.